안녕하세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십삼 다시 이십칠 경골이고 이게 이제 대퇴골일 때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무릎을 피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이제 앉아 있다가 서 있는 경우가 있죠. 여기서 무릎을 굽혀서 필 때 무게중심은 여기 가운데 있다고 하면 여기 이제 축이, 축이랑 무게중심이 수직으로 떨어져요. 즉 moment arm이 영이죠. 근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 가면 한 중간 정도 갔을 때 여긴 축이고 무게중심이 이 정도 되면 moment arm은 이렇게 직선으로 이 정도 정도 됩니다. 근데 무릎을 다 피면은 무게중심이 여기 있죠. 그리고 축에서 거리가 가장 길게 됩니다. 즉 앉아있을 상태에서 무릎을 피면 신전 상태가 가장 moment arm이 길다. 그 다음에 우리 여기서 쪼그렸다가 했을 때 운동축은 여기 있고 무게는 여기 위에서 쭉 내려갑니다. 이게 서 있을 때고 이제 앉을, 앉을 때를 이렇게 보면은 무게중심이 이렇게 내려가고 축에서 이렇게 되죠. 반대로 완전히 굽혔을 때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가장 moment arm이 길게 됩니다. 그래서 구십 도 됐을 때, 그러니까 땅이랑 수평됐을 때가 가장 moment arm이 가장 길고 서 있을 때가 moment arm이 가장 짧죠. 앉아 있을 때랑 서 있을 때는 moment arm이 반대로 작용한다. 그리고 moment arm이 길다는 뜻은 그 자세를 유지하기에는 힘이 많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림 십삼 다시 이십팔은 이건 이제 내적인 모멘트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 있고 여기 이제 슬개골이 있어요. 경골, 대퇴골, 슬개골이 있을 때 대퇴사두근이 이렇게 지나가죠. 그러면 축에서 슬개골을 슬개골 모멘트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슬개골이 대퇴골 위로 가고 아래로 간, 움직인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위 슬개골이 위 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moment arm 길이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Moment arm 길이가 가장 차이가 났을 때는 사십오 도, 오히려 구십 도로 됐을 때는 moment arm이 가장 짧은 상태고 moment arm이 가장 길었을 때는 사십오 도다. 그래서 우리는 재활의 시작을 사십오 도부터 시작하는 게 유리하다. 이런 뜻이죠. 자, 넘어가서 그다음에 여기 표를 보면 신전근 지연이란 표현을 씁니다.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 무릎에 큰 통증이 있으신 분들 혹은 이제 수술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대퇴사두근 힘이 약하가 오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릎을 이렇게 필 때 끝부분 십 도에서 한 이십 분 정도에서는 이, 이 힘을, 이 힘을 못 줘요. 이걸 이제 신전근 지연이라고 하는데, 단순히 대퇴사두근이 약화된 것도 있지만 수술이라는 큰 경험 아니면 큰 통증이라는 경험을 하면 대퇴사두근에 대한 신경근 지배가 약화되면서 수축 자체 힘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신경에서 분비하는 그 자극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이 신경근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훈련은 이 대퇴사두근을 활성화죠. 넘어가서 그림 십삼 다시 이십, 아까 했던 얘기 반복입니다. 그래서 moment arm이 가장 긴고 이게 사십오 도고 그때의 대퇴사두근은 큰 힘을 발휘한다. 그림 십삼 다시 삼십은 슬개골 연골연화증, 즉 이 슬개골과 대퇴골, 대퇴골 사이에 여기 이렇게 딱 해서 잘 일어나야 되는데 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 이 안쪽 연골이랑 대퇴 연골이 마모가 돼서 생기는 병이죠. 그 다음에 이제 Q가 백이십 도로 돼 있다 그랬죠. 꺾어졌다 그랬죠. 상태 쭉 올라가는 거랑 이 꺾어진 이 사이의 각을 Q각이라고 해요. 이 정상적인 각도가 백칠십에서 백칠십오 도 정도라고 그랬죠. 그래서 Q각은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림 십삼 다시 삼십삼, 저쪽에서 공이 날라올 때 우리가 몸을 돌려서 공을 잡는 그 상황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공을 이쪽으로 돌렸어요. 그럼 다리가 여기랑 있고 여기 있을 때 이쪽 다리를 외회전이죠. 그 근육들 여기 보시면 여기가 바깥쪽이고 여기 안쪽일 때 햄스트링 중에서 대퇴 이두근이 내회전을 시키고 반건양근이 외회전을 시키죠. 그 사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대퇴사두근 말고 햄스트링에 대한 모먼트, 모먼트 파예요. 그래서 햄스트링도 보면 자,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햄스트링은 여기 과 뒤쪽에 붙죠. 근데 우리 회전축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굴곡을 하게 되면 이렇게 똑바로 서게 되면은 과가 붙는데 우리가 살짝 굴곡을 하면 이렇게 조금씩 띄어져요. 과에서 딱 붙는 게 아니라 조금씩 이렇게 띄어지게 되는데, 그러면서 moment arm이 차이가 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십오 도 됐을 때가 moment arm이 가장 길어진다. 사십오 도 때 햄스트링도 가장 큰 힘을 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그림 십삼 다시 삼십사고, 위에 그림은 moment arm이, 이건 또 앉아서 했을 때, 신전했을 때는 moment arm이 가장 길고요. 점점 moment arm이 짧아지죠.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넘어가서 그 다음에 슬와근, 우리가 이제 끝에, 끝에 보면은 외회전이 돼서 잠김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 잠금을 푸는 열쇠가 필요하죠. 이걸 바로 슬와근이라고 하는데, 뒤쪽 근육에서 과 안쪽에서 살짝 이렇게 나오는 근육이 있어요. 이걸 이제 열쇠 근육이라고 하는데 끝부분에서만 작용을 하는 겁니다.